그리고 한남동에서 서초동까지 이어지는 이 도로변에 모두 모여주십시오. 예정된 시간은 5시에 출발하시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어느 정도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겠죠. 아마 마이너스보다는 플러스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만, 예, 우리 모든 국민들의 뜻이 아마 동일할 것으로 생각합니다. 반국가 세력들과의 전쟁, 우리는 전혀 몰랐지만 대통령께서 시작하셨습니다.
윤 again, 윤 again,
당신께서 시작하신 이 반국가 세력들과의 전쟁을 이어나갈 만한 다른 리더가 보이지 않으니, 예, 윤석열 대통령님, 당신께서 당신의 손으로 마무리를 지어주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.
윤석열,
윤 어게인 외치시는 모든 분들의 마음이 아마 저희와 동일할 것으로 생각합니다. 예, 뭐 법적으로 뭐 된다 안 된다 말이 많습니다. 1% 그 미만의 가능성이라도 우리는 그 가능성에 던져보고 싶습니다. 예, 계란으로 바위치기라는 말도 하던데 왜 계란으로 바위를 치면 안 된다는 이야기는 아니죠. 해볼 수 있는 데까지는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대통령님께서 화교 카르텔 모르시지 않았을 겁니다. 사법 카르텔 모르시지 않았을 겁니다. 언론이 언론 노조와 화교의 돈에 중국 자본에 장악되어 있다는 걸 모르시지 않았을 겁니다.
윤 again, 윤 again, 윤 again. 아, 가슴이 터질라 한다. 대통령! 어, 저, 아, 이거.
대통령 윤석열.
계란으로 바위치기라는 거를 윤석열 대통령님 본인도 아마 아셨을 겁니다. 정치권에 윤석열 대통령님에 대한 지지 세력이 전혀 없다는 건 우리 국민 모두가 알고 있고요. 오로지 국민만 보고 이 반국가 세력과의 전쟁 12.3 비상계엄령을 선포하셨었습니다.
내려오실 때 다 돼가는갑다. 경호원들 움직이는 거 보니. 청와대를 국민들한테 돌려주시고 한남동 관저로 오신 최초의 대통령이다. 대통령 되면 전부 청와대 들어가가 완전 임금 노릇이나 하고 세상하고 담 쌓고 살았는데 전부 다. 학생들이네. 아, 사전에 협의된 건갑다. 학생들하고 대통령님하고 그 앞에 저리 세우네.
예, 관저에서 나오는 입구에 자유대학 학생들이 모여있네요. 예, 자유대학 학생들이 대통령이 나오시는 길에 대통령님께 어떤 퍼포먼스를 좀 준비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
믿을 건 우리 청년들밖에 없다.
예, 윤 어게인이라는 우리가 새로이 모일 이 구심점을 만들어준 자유대학 학생들에게, 자유대학 청년들에게 예, 무한히 감사를 보냅니다.
아, 저 계대 학생이네. 계명대 학생. 지난번 시국선언하러 갔을 때 봤는데. 저.
예, 우리가 이렇게 윤 어게인을 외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윤석열 대통령을 외치고 있습니다. 예, 대통령을 이렇게 외쳤던 예, 좌파 우파를 통틀어서요. 대통령을 이렇게 불렀던 적이 대한민국 현대사에 기록이 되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우리가 처음인 것 같고요. 우리가 그 첫 역사의 현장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. 국민이 불러낸 대통령이라고 하죠. 국민이 불러낸 대통령, 국민이 뽑은 대통령, 윤석열 대통령님을 표현하는 하나 표현이.